보고드립니다. 서영교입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어요? 어느 때보다 긴 명절이었습니다. 대체 공휴일이 있어서 명절이 길어졌는데요. 그거 알고 계시죠? 저 국회의원 서영교가 대체 공휴일법을 만들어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이 좀 길어졌습니다. 공휴일이 하나 더 생기면 약 이조 원의 부가가치 서비스 효과가 생긴다고 합니다. 좀 더 나아지는 대한민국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금은 시월 십일 보성군의 초청으로 보성 평화의 길을 묻다 제가 강연에 가는 중입니다. 조금 전에 군산 휴게소 들렸고요. 지금은 김제를 지나가는 길입니다. 들녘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남도의 땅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는 지방의 경쟁력이 대한민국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인구 감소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도 제가 만들었고요. 서울에 집이 있는데 보성에 집이 한 채 더 있다. 그러면 세금을 내지 않는 세컨하우스 개념이지만 지역을 살리는, 지방을 살리는 그런 법안 만들어 제가 통과시켰습니다. 보성의 아름다운 보성의 건강한 보성, 그리고 아름다운 보성 잘 다녀오겠습니다. 보고드렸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